안녕하세요. 정숙한 벤츠 허정숙 부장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육 e200 아방가르드와 새롭게 런칭을 하게 되는 e200 AMG Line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전시장에 준비되어 있는 차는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AMG Line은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년식은 E클래스 전차종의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이 되어졌습니다. 전면 그릴을 따라서 섬세하게 빛나는 엘이디 라인이 내장이 되어져 있어 최신형 E클래스임을 아마 한눈에 알 수 있는 그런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 라디에이터 그릴은 내부에 완전히 밀봉되어져 있어서 어, 세차나 먼지 환경에도 안전하고 한눈에 봐도 굉장히 벤츠스럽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십육 년형을 고속도로에서 잠깐 봤는데 어, 뒤에 따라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격은 아방가르드는 칠천육백오십만 원, AMG Line은 팔천만 원으로 약 삼백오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 아방가르드에서 기존에 브라운 시트를 많이 하시는데 브라운 시트를 적용을 하시게 되면 검정색 루프 라이너 적용으로 약 백십오만 원의 옵션가가 책정이 되는데 AMG Line 같은 경우에는 팔천만 원에 브라운 시트 사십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위에 천장 루프 라이너 가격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이번에 AMG Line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와 베이지 시트 두 가지 시트 색상만 적용이 됩니다. 또한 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도 아방가르드는 컴포트 서스펜션으로 조금 더 좀 편안한 주행감을 준다면 AMG Line은 agility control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져 있어서 차체 중심은 낮추고 코너링 안전성을 향상을 해서 속도나 노면에 따라서 조정이 되는 그런 좀 댐핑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좀 운전의 재미와 스포티한 감성을 조금 더 살린 AMG Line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도 조금 꽤나 차이가 나는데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는 벤츠 스타 패턴은 동일하고 아래쪽에 에어프론 에이엠지 body kit이 적용이 되고 뒤쪽 리어에도 마찬가지로 에이엠지 body kit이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알루미늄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방가르드는 십팔 인치, AMG Line은 십구 인치로 적용이 되어져 있고 전륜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도 AMG Line에는 적용이 되어집니다. 실내 역시나도 조금 차이가 나는데 이 핸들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에이엠지 D컷 핸들이 AMG Line에는 적용이 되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드디어 적용이 되어집니다.
차량을 보시고 계셔서 제가 아까 조금 앉아서 설명을 드렸고, 지금 이 스타일은 아방가르드 스타일입니다. 이 차량은 엠비유엑스 삼 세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티맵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고 오티에이 서비스 그리고 터치스크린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기본 제공되어져 있고 반자율 주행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기존 아방가르드하고 동일하게 그렇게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Powertrain 모두 동일하게 이 점 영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적용이 되어져 있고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조합으로 최고 출력 이백삼 마력, 최대 토크 삼십이 점 칠입니다. 연비는 복합 연비로 십이 점 삼 킬로미터인데 아시죠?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은 정속 주행하시면 훨씬 좋은 연비로 타실 수 있습니다. 저공해 자동차로 등록이 되어지기 때문에 일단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공채가 면제가 되고요. 또 인천공항이나 뭐 여러 그 공영주차장 등에서는 주차료 오십 퍼센트 감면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e200 아방가르드는 조용하고 편안하고 합리적인 가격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맞는 모델이며 e200 AMG Line은 디자인, 주행 감성, 고급감을 중시하는 고객님께 맞는 스타일입니다. 고객님은 두 차량 중에 어떤 차량이 더 마음에 드세요? 저는 AMG Line이 조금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외관에 에이엠지 body kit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브라운 시트를 하시는 고객님이라면 삼백오십만 원 차이로 그 정도 옵션 챙겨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십육 년 이이백을 정리를 해드렸는데 시승 및 문의는 아래 연락처로 주시면 됩니다. 이십오 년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해온 만큼 앞으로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정숙한 벤츠 허정숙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